안녕하십니까. 네, 제가 이 식물 어린 모습을 한번 소개를 했었습니다. 지금 꽃이 한창입니다. 줄기는 보이지 않고 꽃만 보입니다. 네, 이 식물이 양지꽃 무리 중에 하나인 가락지나물입니다. 양지꽃 무리들은 잎 모양은 달라도 꽃은 같습니다. 이렇게 노란 꽃이 꽃잎 다섯 장입니다. 네, 가락지나물은 잎이 이렇게 다섯 장입니다. 손가락 다섯 개를 닮은 모양에서 이름이 유래됐습니다. 네, 이 가락지나물은 이름에도 있듯이 나물로 먹고요. 또 약재로도 좋습니다. 쓴맛이 좀 있지만 많이 쓰진 않습니다. 데쳐서 무침, 된장국 등으로 이용하고요. 또 데쳐 말렸다가 묵나물로도 이용합니다. 다른 나물과 섞어서 먹으면 더 좋습니다. 네, 한방에서는 사함이라는 약재로 씁니다. 뱀이 깃드는 풀이란 뜻입니다. 꽃이 필 무렵 전초를 이용합니다. 맛은 쓰고 성질은 서늘하고요. 독성은 없습니다. 이 약재는 해열과 해독작용이 있고요. 항균, 항염증 작용이 우수합니다. 각종 염증을 다스리는 데 효능이 있습니다. 특히 악창이나 암에 효능이 뛰어납니다. 혈액순환 개선에 좋고요. 고혈압, 고지혈증, 심혈관 질환 등 혈관 질환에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당뇨병에도 좋은 약초입니다. 지방간 등의 간 기능을 개선하고요. 눈을 밝게 하는 약초입니다. 네, 만성 기침이나 인후염 등 호흡기 관련 질환의 효과가 좋고요. 두통 등 각종 통증, 소화기 질환, 신경쇠약 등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 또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억제 등 다양한 병증에 효능 있는 탁월한 약초입니다. 네, 약재는 전초 말린 것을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 정도를 달여 마시고요. 마른 대추를 함께 넣어 달이면 더 좋습니다. 네, 오늘 가락지나물 사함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